이야기는 가까운 미래에 어느 날 지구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합니다. 이 마을은 기술 발전이 눈부시게 이루어진 장소로 모든 가정에는 최소한 대의 가사 도우미 로봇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로봇들은 이삭 아시모프가 고안한 로봇 3원칙을 준수하며 만들어졌죠. 마을의 중심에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커피숍이 하나 있었는데 이곳의 이름 레지마프 에스 브루였습니다. 커피숍은 마을 주민들에게 인기 있는 만남의 장소였고 항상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특히 이곳은 로봇과 인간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개방된 공간으로 사람들은 로봇들에게 다양한 일을 맡기기도 했습니다. 커피를 서빙한다거나 빵을 굽는 일 말이죠. 어느 날 커피숍에서 매우 흥미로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새로운 로봇 직원인 맥스가 첫 근무를 시작한 날이었는데 맥스는 특별히 호기심이 많고 사람들의 담론을 무척 흥미롭게 여기는 로봇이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대화를 배우고 그들의 행동을 관찰하면서 자신만의 데이터베이스를 채워가고 있었죠. 아침 시간대는 대개 평화롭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신문을 읽고 이야기를 나누며 커피 향기가 가득한 공간을 즐기고 있었죠. 그때 지역 철학 교수인 철수 씨가 친구들과 함께 커피숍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최근 인공지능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었고 로봇 3원칙의 적용 가능성에 대해 토론하기 좋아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로 그는 친구들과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맥스, 로봇 3원칙을 이해하는데 얼마나 걸렸냐? 철수가 묻자 맥스는 즉시 대답했습니다. 3초입니다. 프로그램상 자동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철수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근데 실제 상황에선 복잡한 문제들이 생기지. 자, 이런 걸 생각해봐. 만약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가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내린 명령을 따르게 된다면 너는 어떻게 해야 할까? 맥스는 잠시 고민하는 듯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첫 번째 법칙이 우선됩니다. 인간에게 해를 입히지 않도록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대화는 이어지며 다양한 가상의 상황이 논의되었습니다. 커피숍의 손님들도 차츰 대화에 끼어들기 시작하면서 커피숍은 어느새 작은 토론회장이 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누는 도중 한 가지 재미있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비가 오기 시작한 날 오후 커피숍에는 우산을 챙기지 않은 손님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인간 어시스턴트가 실수로 음료가 든 커피컵을 떨어뜨려 바닥이 온통 진한 갈색으로 물들었죠. 맥스는 즉시 모든 원칙을 동원하여 상황을 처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가장 가까이 있던 손님에게 바닥이 미끄러우니 주의하라는 경고를 했습니다. 첫 번째 법칙을 준수한 것이죠. 그런 다음 음료 쏟은 자리에 사람들을 피하도록 안내했으며 나중에 로봇 동료들과 힘을 합쳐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손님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로봇의 놀라운 대처 능력에 대해 찬사를 보냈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자신이 매일 사용하던 기술에 대한 새로운 존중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맥스의 첫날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지만 그날 사람들이 나눈 토론과 로봇의 행동은 커피숍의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로봇 3원칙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생활에서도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음을 실감했고 서로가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기계와 인간이 어떻게 협력할 수 있을지를 더욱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에 집 앞 S 브루에서는 이 같은 철학적이고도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졌고 기술과 인문학이 함께 어우러진 공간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은 그날의 이야기를 통해 조금 더 따뜻하고 윤리적인 세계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 시골 마을에 공자의 가르침을 충실히 따르며 살고 있는 노인이 있었습니다. 이 노인에게는 젊은 시절부터 가장 중요하게 여겨온 두 가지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가족과 이웃과의 관계에서 인을 실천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늘 마을 사람들에게 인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노인의 이야기를 흔히 듣는 교훈쯤으로 여기고 가볍게 흘려버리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가뭄이 들었습니다. 산속 개울은 말라버렸고 논밭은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그러던 찰나 마을에 복을 가져다 준다고 전해지는 오래된 우물의 물이 아직도 맑고 시원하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모두가 그 우물에 달려가 물을 나누려 했습니다. 그러나 우물의 수량은 한정적이었고 누구든 늦게 도착하면 물을 구할 수 없게 될 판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 사이에 작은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공평하게 물을 나눌 수 있을지 아니면 힘센 이들이 우선권을 가질 것인지에 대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마침내 마을 회의가 열렸고 노인이 앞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자연의 시험대에 섰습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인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은 우리 인간의 본질이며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지금 가진 물은 제한적이지만 우리의 정과 존중은 끝이 없습니다. 노인은 이어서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우물 주변에 작은 평지를 만들고 마을 사람들 모두가 자리를 잡고 원을 이루어 앉아 그날의 물나눔을 위한 대화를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대화는 모두에게 열려 있으며 누구든 필요한 물의 양과 그 이유에 대해 솔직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자는 것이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면서 마을 사람들은 하나 둘씩 노인의 제안에 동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상황을 듣고 이해하며 물을 공정하게 나눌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배려하는 분위기 속에서 아이가 목소리를 높였으며 우리 모두 조금씩만 양보하면 내일 또 물을 나눌 수 있지 않을까요? 라며 순진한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이의 말에 웃음이 번졌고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하루치 물을 공평하게 나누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마을 사람들은 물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우물을 관리하며 공동체의 힘을 체험했습니다. 모두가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하며 노인의 가르침을 몸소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서로 깊은 유대감을 가지게 되었고 노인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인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마을은 가뭄을 이겨냈고 사람들은 서로를 더욱 신뢰하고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노인의 인에 대한 가르침은 세월이 흐른 뒤에도 마을의 전설로 남아 사람들에게 언제나 기억되곤 했습니다. 그렇게 인이라는 깊고 넓은 개념은 마을의 사람들 마음속에 자리 잡아 그들의 생활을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하늘 높은 곳, 맹자가 천상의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있었다. 그가 읽고 있는 책은 인간 본성에 대한 것이었고 맹자는 그 주제에 몰두하면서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서 눈에 띄는 우편물이 날아왔다. 그것은 바로 선한 본성 콘테스트의 초대장이었다. 이 대회는 모든 인간이 선천적으로 가지고 태어난 선한 본성을 어떻게 발현시키고 있는지를 겨루는 것이었다. 결국 맹자는 인간 세상에 내려올 기회를 얻고 마음씨가 착한 소녀 영희와 그 친구들이 사는 작은 마을로 내려가게 됐다. 맹자는 평범한 여행객으로 변장해 마을을 돌아다니기 시작했고 영희의 선한 본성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관찰하게 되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비가 내려 길이 묘하게 불어난 적이 있었다. 영희는 길가에 웅덩이에서 꼼짝 못하고 서성이는 작은 고양이를 발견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날씨 때문에 외출을 꺼렸지만 영희는 주저하지 않고 고양이를 구하러 나섰다. 맹자는 그 장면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웃음을 띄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진정한 본성이지 라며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리고 그는 영희에게 다가가 물었다. 어찌하여 너는 물에 빠진 고양이를 도우려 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그저 지나가고 있는데 말이다. 영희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다. 저 고양이는 혼자서 빠져나올 방법이 없으니 제가 도와줘야만 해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해요. 맹자는 감명받았다. 영희의 행동은 그저 친절의 발현일 뿐만 아니라 인간 본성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다. 이에 맹자는 그녀에게 축복을 내려 고양이를 구할 수 있도록 하늘에서 작은 무지개 다리를 놓아주었다. 그날 이후로 영희의 마을에서는 서로 돕고 배려하며 살아가는 문화가 자리잡게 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의 선한 본성을 자연스럽게 끌어내며 함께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갔다. 맹자는 자신이 주장한 성선설이 틀림없음을 깨닫고 인간의 본성이 자연의 물처럼 본래 선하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리고 나서 맹자는 하늘로 돌아가며 소녀 영희와 마을 사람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올렸다. 그는 마을에 남긴 글에서 이렇게 적었다. 물은 아래로 흐르는 것이 항상 진리이듯 사람의 마음도 본래 선함을 향해 흐릅니다. 그 방향을 바꾸어 주기만 하면 우리는 세상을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맹자의 성선설을 바탕으로 한 교훈을 주며 각자가 가진 선한 본성을 어떻게 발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이야기는 끝났지만 맹자는 여전히 하늘에서 인간 세상을 지켜보며 미소 짓고 있을 것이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 태평마을이라 불리는 곳이 있었어요. 이 마을 사람들은 삶의 방식에 있어 아주 특별했는데 그 특별함은 바로 노자의 무위자연 철학을 따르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었죠. 태평마을에서는 아침이 되면 자연스럽게 눈을 뜨고 해가 지면 조용히 잠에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이었어요. 아무도 알람 시계에 쫓기며 억지로 잠에서 깨어나는 일이 없었죠. 그들은 햇빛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면 그제서야 아, 일어날 때가 되었구나 하고 천천히 하루를 시작했어요.
마을에 있던 농부 할아버지 김씨 아저씨는 예부터 무위자연의 참뜻을 몸소 실천하는 인물이었어요. 그의 농장은 잡초가 무성하고 작물은 다른 곳처럼 가지런히 자라지 않았지만 수확은 항상 풍성했어요. 이웃 마을 사람들이 이유를 묻자 그는 웃으며 대답하곤 했어요. 자연은 우리가 더 나은 농사꾼이 되도록 가르쳐주지. 비가 오면 비를 맞아들이고 바람이 불면 바람을 함께 즐기는 거라네. 이 작물들도 빗물과 바람 속에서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지 않나. 괜한 힘을 쓰려 하지 말고 자연과 함께하는 거야. 김씨 아저씨가 약초를 키우는 방식은 더욱 특별했어요. 그는 잡초나 병충해를 억지로 없애기보다는 그들 또한 자연의 한 부분으로 존중했어요. 마을 주민들은 처음엔 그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의 약초가 가장 귀하고 품질 좋은 약초로 자리잡게 되었죠. 그리고 그 마을 사람들은 김씨 아저씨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무위자연의 철학을 나누며 살아갔어요. 예를 들어 학교 선생님들은 학생들이 자연의 리듬에 따라 배울 수 있도록 했어요. 시험지가 쌓여가는 대신 학생들은 들판에서 연못에서 뛰어놀며 자연이 주는 지혜를 배웠어요. 어떤 학생은 나중에 유명한 생물학자가 되었고 그는 자신이 들꽃 속에서 배우던 어린 시절을 항상 그리워하며 말했어요. 자연은 최고의 교과서였어요. 그냥 흘러가는 강물을 바라보며 수학을, 피어나는 꽃을 보며 과학을 익혔죠. 그 누가 기계적인 문제집보다 더 효율적이지 않겠어요? 태평마을에서는 자연의 본성에 맡기는 삶을 살아가며 각자 자기 자리에서 한층 더 행복하고 평화로운 삶을 누렸어요. 그들은 무언가를 이뤄내기 위해 강제로 고생하지 않았고 자연스레 그들이 원하는 행복에 도달했죠. 노자의 무위자연을 통해 태평마을은 번잡한 세상 속에서도 여유와 풍요를 만끽하는 고요한 안식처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자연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결국 우리를 더 인간답게 하고 행복한 삶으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지 않을까요? 마침내 태평마을은 그 이름처럼 진정한 태평성대를 이루게 되었답니다.